여기는 홍콩의 침사추이입니다. 희경 가이드를 따라가고 있어요.
여기 있다.
가까이 즉시 어디예요?
여기로 건너야 돼요. 건너는 길이 없어가지고.
저기 건너편에 있대요.
녹차.
딤섬집 도착했습니다. 이거는 녹차고요. 뜨거워요. 여기 인테리어가 굉장히 뭐랄까 현, 현대식? 별로 홍콩 같지 않아요. 음식은 여기 사진에 끼끼끼 샤오롱바오 이거 꼭 먹어야 되고, 예, 호황새우 만두 시켰고, 호황새우 만두찜 샤오마이랑 이제 계란찜빵인데 네, 커스터드 맛. 개진한 커스터드.
커스터드보다 계란 향이 더 나.
음, 존맛탱.
야, 우리 휴지 절대 갖지 말자.
아. <laughs> 나 근데 이, 이 새끼? 이 새끼 진짜 맛없어요. 그 지금 샤오롱바오.
뭐야 그게? 이게 이게 샤오롱바오고 이게 새우 뭐야?
펄이 뜨거운데 펄이 뜨거우니까 바로 나온 거 맛있어.
어, 아, 우와. 해봐 해봐. 허리 뜨겁다 진짜. 안에, 밑에가.
뜯어주세요.
진짜 불닭 그거 맛나. 흑설탕 맛. 흑설탕 캔디 맛. 일곱 시 반밖에 영업 안 해서 일곱 시 넘어서 와보니까 다 솔드 아웃이고 세 가지 종류밖에 남지 않았어요. 기본 맛이랑 좀 기본 맛이랑 비슷한 거랑 믹스, 여섯 개 믹스랑 이거는 초코 페스트리. 그래서 저는 이거랑 이거를 샀습니다.
홍콩 야시장 가는 길, 템플스트리트 야시장. 미스터 리치 쿠키도 샀어요.
<laughs> 민경 그런 거 되게 잘 보네.
그러니까 보이지도 않는데.
야, 근데 외국 가서 저런 데 가봐야 된다 그랬어.
아무튼.
지금 우리는 저기 보이십니까? 섹스샵을 향해 가고 있어요. <laughs> 오. 생긴 것도 아주 들어가고 싶게 생겼어요.
오. 아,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아.
여기 근데 약간
아, 잠깐만. 이거 우리가 용품을 사는 게 아니라 가서 무언가를 하는 데일 수도 있잖아.
아니야, take, take toy라고 돼 있잖아.
콘돔 팔고, 콘돔 팔고, 토이 팔고.
Take toy.
가자. 먼저 올라가세요.
아, 근데 무서워. <laughs> 무서워. 도넛 모양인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사이즈야.
개비싸, 개비싸, 개비싸. 천오백 달러야, 이거.
뭐야? 천오백 달러면 얼마지?
십오만 원.
<gasps>
아, 천, 아, 십오만 원 아니지. 이십만 원 넘어. 이십만 원 넘는다.
이거 야동에서 본 것 같은데 젖꼭지에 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돼.
어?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누구? 아, 여기서 너가 누구야?
<laughs> 아니겠지, 설마.
신민경 말하는 거지?
<laughs> 야, 여기 흑인 것도 있다. 흑인 거 검은 색깔.
색깔이 뭐가 중요해.
너 이 색깔이 좋아? 이 색깔이 좋아? 이 색깔이 좋아?
이건 좀 똥 같고.
아, 이거까지 해서 이 네 개 색깔 중에 어떤 색깔이 제일 좋아?
아씨, 이게 낫다.
아,
이거나 이거.
난 칠, 칠, 이거. 이거 너무 핑크야.
난 차라리 혼자 쓸 거면 까만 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낫다. <laughs>
아니야. 크기 말한 거지?
아니, 색깔.
색깔 말한 거야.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뭐야. 이런 거 하나 사갈까?
어? 얼마야? 프리? 사이즈네. 프리 사이즈야.
야, 이거 승오빠 하나 선물해줘. 부스 체질 봐.
구십팔.
나 봤어.
싸다.
저기 그거 있어. 그 남자들.
뭐? 아, 일로 와봐. 이거 싼 거 있어.
싸다고?
응. 너무 힘들어요. 템플 스트리트 야시장이에요. 과일이랑 야식을 사서 호텔에 들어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파는 곳이 보이지 않습니다. 망고 먹고 싶어. 망고.
이제 호텔로 들어가려고 호텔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나 보군요.
지금 다들 쇼핑한다고 지쳐가지고 발이 찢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틈, 틈틈이 하라고. 자, 호텔 도착했고요. 여기 오늘 산 것들 하고 오늘 여기 호텔 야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y view 지려버리쥬? 개좀 개오짐. 그리고 어, 씨발 깜짝이야.
저기요! 저기요, 지금.
안 찍었어요. 제 얼굴 찍고 있어요. <laughs> 조심 좀 해주세요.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여기 과자들 있고 이제 이렇게 씻고 나서 맥주 먹을 거예요. 오늘 하루 끝. 내일은 디즈니랜드에서 이어집니다. 한마디 하시죠. <laughs> 씨발.
개꿀띠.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누가 이렇게 꿀띠 이딴 거 해.
아, 이거 뭐라 해?
아, 맛있겠다. 이런 거.
아, 맛있겠다. 아니, 근데 그거는 나 혼자는 절대 못하지.
난 절대 못.
근데, 어? 송승호도 있고, 각혜형도 있고, 이접 있고, 이접 무서워, 아, 하나도 안 무서워한다고.
맞아.
네. 송승호 좀 무서워하긴 하는데.
다 때린다. <laughs> 한 번만 더 하면.
<laughs> 음, 조식 뭐 나올까?
네, 봤는데 빵 여러 가지랑 몰라.
응. 응.
근데 그 우리 그때 태국 오성급 거기랑
쌀국수 나오면 좋겠다.
쌀국수 최고다.
똑같을 것 같지 않아?
<laughs>